이번 주말 한반도의 하늘은 결코 평온하지 않습니다. 단순한 비 예보를 넘어 저기압의 발달과 통과가 전국을 강타하며 강력한 비바람이 몰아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번 비는 평범한 가을비가 아닙니다. 곳곳에서 거센 강풍과 집중호우가 동시에 나타나며 마치 소형 태풍 수준의 위력으로 시민들의 일상을 흔들 수 있습니다. 저기압이 물러간 뒤에는 상황이 또다시 급반전합니다. 기압계는 서쪽이 높고 동쪽이 낮은 서고동저 패턴으로 재편되며 북쪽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바람이 한반도를 정면으로 강타합니다. 이 바람은 단순한 바람이 아니라 가을의 공기를 한순간에 겨울의 문턱까지 끌어내리는 냉풍입니다. 기온은 하루아침에 급락하고 체감온도는 더 크게 떨어지면서 도심거리에는 긴 옷을 꺼내 입은 사람들이 눈에 띄게 늘어날 것입니다. 아직 남부에는 열대야의 잔열이 남아있지만 강원도와 중부는 급격히 계절이 바뀌는 듯한 극단적인 대비가 펼쳐지게 됩니다. 이와 동시에 한반도 상공은 불안정해집니다. 이동성 고기압과 저기압이 교대로 통과하면서 날씨는 마치 롤러코스터처럼 하루가 다르게 변할 전망입니다. 오늘은 맑았다가 내일은 다시 비구름이 몰려오는 등 예측하기 어려운 패턴이 이어집니다. 특히 동해안은 북동풍의 영향으로 동풍 강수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며 강릉과 영동 지역에도 우산 마크가 다시 찍힐 것입니다. 이 비는 가뭄 해결에 도움이 되지만 반대로 국지성 호우나 산사태 위험까지 내포하고 있어 단비와 위협이 동시에 공존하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변동성의 진짜 공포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태풍입니다. 홍콩 인근에 상륙한 태풍을 비롯해 무려 세 개의 태풍이 같은 날 발생하는 기상이변이 벌어졌습니다. 이는 천구백오십구 년 이후 무려 오십구 년 만에 나타난 극히 이례적인 현상으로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태풍 십구 호 너구리는 처음엔 규슈 부근에서 북쪽으로 전향할 것이라 예측됐으나 다시 수정된 경로에서는 도쿄 앞바다에서 방향을 틀어 북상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독일 아이콘 모델은 이 태풍이 규슈까지 서진할 가능성을 제기했지만 실제 결과는 매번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는 곧 앞으로 열흘 동안 태풍의 진로와 세력이 수차례 바뀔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어느 누구도 정확한 미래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기상청 예보 또한 시시각각 수정되고 있습니다. 예보의 불확실성이 높다는 것은 곧 위험이 그만큼 크고 변수가 많다는 뜻입니다. 태풍과 저기압, 그리고 기압 배치의 변화가 동시에 겹쳐진다면 한반도는 그야말로 가을 폭풍의 한가운데 놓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주말은 단순한 계절의 변화를 넘어 기후 대격변의 서막이 될 수 있습니다. 시민들은 단순히 우산을 챙기는 수준을 넘어 갑작스러운 기온 변화와 강풍, 국지성 호우에 철저히 대비해야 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평소의 가을 대비가 아니라 비상 상황에 준하는 준비입니다.
기상이변의 계절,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가오는 주말 한반도는 다시 한번 대자연의 시험대 위에 오를 것입니다. 서울 수도권, 도심이 멈출 수 있다. 수도권은 저기압이 통과하면서 순간 돌풍과 강한 소나기성 폭우가 덮칠 가능성이 큽니다. 고층 빌딩 사이로 몰아치는 강풍은 유리창 파손, 간판 추락 사고를 유발할 수 있으며 강한 비는 단시간에 도심 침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지하철역과 도심하천 주변은 특히 취약합니다. 이번 주말 서울 한복판은 그야말로 물폭탄의 시험대가 될 수 있습니다. 강원도, 산사태와 단절의 공포. 강원도는 가을의 문턱을 넘어선 지역이답게 북동풍과 동풍성 강수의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 강릉과 영동 지역은 장시간 이어지는 비로 산사태, 주께 붕괴, 도로 단절 위험이 커지고 산간 계곡에는 급류가 순식간에 불어날 수 있습니다. 강풍까지 겹치면서 고지대에는 산악구조 활동조차 어려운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강원의 가을은 단풍이 아니라 재난의 붉은 경고등으로 다가올지도 모릅니다. 영남, 태풍의 그림자 아래. 영남은 홍콩 규슈 방면에서 북상 중인 태풍들의 직접적인 영향을 의심받는 지역입니다. 특히 부산, 울산, 경남 해안은 순간적으로 태풍급 강풍과 높은 파도가 몰려와 항만, 해상교통 전면 마비를 겪을 수 있으며 공업지대는 정전이나 시설 침수로 산업 생산의 차질이 불가피하고 동해안을 따라 이어지는 집중호우는 도시와 바다 모두를 위협할 수 있습니다. 호남, 폭우와 돌풍의 회오리. 호남 지역은 저기압이 지나가면서 집중호우와 강풍이 함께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전주, 광주, 목포 등 내륙은 단시간 폭우로 도심 침수 가능성이 크며 전북 산간 지역은 이미 많은 비를 흡수한 지반이 무너지며 산사태 위험이 임계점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해안가는 강풍과 함께 농정지 침수, 어선 피해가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호남은 이번 주말 가을비가 아닌 가을 재앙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제주, 바람의 섬, 폭풍의 섬. 제주는 가장 먼저 저기압과 태풍의 간접 영향을 맞게 됩니다. 이미 해상 풍랑특보 수준의 파고가 예고돼 있으며 항공편과 여객선 운항은 사실상 마비될 수 있습니다. 짧지만 강력한 집중호우와 함께 순간 최대 풍속이 태풍급 강풍으로 불어닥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관광객들은 발이 묶이고 도민들은 또다시 폭풍의 섬을 견뎌야 합니다. 결론. 재난의 퍼즐, 한반도를 덮친다. 서울의 침수, 강원의 산사태, 영남의 태풍급 해일, 호남의 폭우, 제주도의 폭풍. 이번 주말 대한민국은 각 지역이 다른 방식으로 기후 재난의 퍼즐 조각이 돼버릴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것은 단순한 주말 비예보가 아니라 한 번도 저녁이 맞이할 수 있는 가을 대격변의 시나리오입니다.
동해안 쓰나미 경보 시나리오.
동해는 지질학적으로 활성 해역에 속합니다. 일본 열도 인근에서 규모 칠 이상의 대지진이 발생할 경우 그 충격파는 불과 수십 분 만에 동해를 건너와 한반도 동해안의 쓰나미로 도달할 수 있습니다. 강릉, 속초, 포항 같은 해안 도시는 바닷물이 도로와 항만은 순식간에 삼키며 저지대는 단시간에 고립될 수 있습니다. 항만과 원전 인근 지역은 침수, 정전, 냉각 시스템 마비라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맞을 위험이 있습니다. 내륙, 예상치 못한 지진 충격. 한반도는 비교적 안정된 지각 위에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최근 수년간 경주, 포항, 안동 등지에서 규모 오 전후의 지진이 발생하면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지진 발생 시 노후 건물과 아파트 단지는 붕괴 위험이 있고 수도권 도심은 지진 대비 미비로 인해 혼란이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교량과 도로, 철도망이 흔들리며 대규모 교통마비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복합재난, 폭풍 플러스 지진 플러스 쓰나미. 만약 태풍이 몰고 온 폭우와 해일, 그리고 동해 인근 지진이 동시에 겹친다면 한반도는 그야말로 복합재난의 한가운데 서게 됩니다. 폭풍 해일과 쓰나미가 중첩되면 해안 도시는 전례 없는 침수 피해를 입게 됩니다. 지진으로 송전망이 끊기면 폭우와 산사태 상황 속에서 구조 통신이 마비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겹치면 한반도는 단 몇 시간 만에 국가적 재난체제로 돌입해야 하는 상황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주말은 단순한 기상 악화가 아니라 기후와 지각이 동시에 뒤틀린 복합재난 시나리오까지 경계해야 합니다. 태풍, 폭우, 지진, 쓰나미 이 네 가지 단어가 동시에 뉴스 헤드라인에 오르는 순간 대한민국은 사상 초유의 위기 상황에 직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동해안, 쓰나미 비상경보. 일본 열도 인근 해역에서 규모 칠 점 오 이상의 강진이 발생할 경우 불과 이십에서 삼십 분 만에 쓰나미가 동해안을 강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릉, 속초, 포항 저지대 주인들에게 즉각적인 대피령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항만은 거대한 파도에 의해 파괴되고 선박은 순식간에 좌초, 침몰 위기에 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원전 인근 침수 가능성이 언급되며 에너지, 안전 이중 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내륙, 지진 충격파 경계. 경북과 충청권을 중심으로 지각 불안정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최근 소규모 지진 활동이 잇따르면서 이번 태풍 저기압의 압력 변화가 촉발 요인으로 적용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규모 오 이상의 지진 발생 시 노후 아파트 단지와 지반 약한 지역은 붕괴 위험에 직면합니다. 수도권은 내진 설계 미비 건물이 많아 작은 충격에도 도심 전체가 혼란에 빠질 수 있습니다. 도로, 철도, 교량이 파손되면 구조 차량 진입이 막히고 수만 명이 고립될 수 있습니다. 폭풍 해일 플러스 쓰나미의 중첩 위협. 태풍이 몰고 온 폭풍 해일과 지진으로 인한 쓰나미가 같은 시간대에 겹친다면 동해안은 사실상 방어 불가능한 상황에 놓입니다. 해안 마을은 흔적조차 찾기 힘든 상태로 쓸려나갈 수 있으며 항만 시설과 공항 활주로는 단시간 내에 마비됩니다.
수만 명의 이재민이 발생하고 동해안 전면 대피령이라는 전례 없는 조치가 취해질 수 있습니다. 국가 전역, 복합재난체제 돌입. 서울과 수도권은 폭우와 돌풍, 강원은 산사태, 영남은 태풍 직격, 호남은 물폭탄, 제주도는 고립. 여기에 지진까지 겹친다면 대한민국은 불과 하루 만에 국가적 마비 상태로 빠질 수도 있습니다. 전력망 붕괴, 통신 두절, 구조 지연, 도로 철도 단절, 보급망 차단, 병원 과부하, 긴급 대응 불가. 결론은 단 하나. 이번 주말은 기상악화가 아니라 한반도 전역을 삼킬 수 있는 복합재난의 시험대다. 국민들에게는 이미 강력한 권고가 내려졌습니다. 해안 저지대 즉각 대피, 지진 대비 비상키트 준비, 이동 최소화, 방송과 긴급 문자를 통한 실시간 대피 지침 확인.
시청자 여러분, 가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맑고 푸른 가을 하늘 대신 이번 주말은 전국이 저기압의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현재 서쪽에서 발달한 저기압이 점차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짙은 비구름을 몰고 와 전국적으로 궂은 날씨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번 비는 강한 바람을 동반하겠습니다. 지역에 따라서는 거센 비바람이 몰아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저기압이 지나가고 나면 전형적인 겨울철 기압 배치인 서고 동저 형태가 만들어지겠습니다. 이는 차가운 북풍이 불어오면서 기온이 더욱 큰 폭으로 떨어질 것임을 의미합니다. 거리에는 긴 팔옷을 입은 시민들의 모습이 부쩍 늘었습니다. 저녁 무렵에는 외투를 걸친 모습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길었던 여름이 드디어 막을 내리고 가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다는 여름의 열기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특히 남쪽 해상에서는 세 개의 태풍이 동시에 활동하며 트리플 태풍이 만들어졌습니다. 기온 분석, 더위와 추위의 교차. 지난 며칠간의 기온 변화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구월 십구일 금요일 낮 최고 기온은 제주도 한림이 삼십일 도를 기록하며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이날 삼십 도를 넘은 곳은 이곳이 유일했습니다. 반면 가장 낮은 기온을 보인 곳은 설악산 정상으로 구 점 구 도에 머물렀습니다. 올 가을 들어 처음으로 낮 최고 기온이 십 도 아래로 떨어진 것입니다. 구월 이십일 토요일 아침 최저 기온이 가장 높았던 곳은 전남 여수 거문도로 이십칠 점 팔 도를 기록해 이 지역에서는 아직 열대야 현상이 계속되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대로 가장 낮은 기온은 역시 설악산으로 팔 점 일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강원도의 가을이 그 어느 때보다 빠르고 깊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상특보, 강풍과 호우주의. 구월 이십일 토요일 오전 여섯 시를 기준으로 기상청은 특별경보를 발했습니다. 전북 서해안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졌으며 이와 함께 충남과 전북 서해안, 그리고 경북 북부 동해안 지역에는 호우주의보가 발효되었습니다. 이 비는 오후가 되면서 점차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기압의 영향으로 바다의 물결도 매우 거칠어지겠습니다. 동해와 서해 모두 풍랑 예비특보가 발령되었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간 날씨 전망. 구월 이십일 토요일 낮 전국에 비를 뿌렸던 저기압은 동해상으로 빠져나갔습니다. 비는 어젯밤부터 시작되어 저기압이 우리나라 중심부를 통과하면서 많은 지역에 상당한 양의 비를 내렸습니다. 우리나라 날씨는 이동성 고기압과 저기압이 주기적으로 통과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저기압이 물러간 뒤에는 새로운 이동성 고기압이 다가올 것입니다. 남쪽을 향한 시선, 이례적인 트리플 태풍. 이제 시선을 남쪽 해상으로 돌려보겠습니다. 현재 세 개의 태풍이 동시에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십칠 호 태풍 미오는 홍콩 부근에 상륙하고 있으며 그 뒤를 이어 제십팔 호 태풍 라가사와 제십구 호 태풍 너구리가 활동 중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세 태풍이 모두 구월 십팔일 같은 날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하루에 세 개의 태풍이 동시에 발생하는 것은 기상관측 역사상 매우 드문 일입니다. 이와 유사한 현상은 오십구 년 전에 있었습니다. 컴퓨터나 위성사진이 없던 천구백육십육 년 구월 이십이일 이십일 시의 일기도를 보면 예보관들이 직접 손으로 지도를 그리던 시절이었습니다. 바로 이때 제이십오 호, 이십육 호, 이십칠 호 태풍이 시간차 없이 정확히 동시에 발생했습니다. 심지어 그에 앞서 제이십사 호 태풍까지 발생해 전례 없는 쿼드러플 태풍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상세 예보. 구월 이십일일 일요일, 저기압은 일본 홋카이도 부근으로 빠르게 이동했습니다. 그 자리를 이동성 고기압이 채우면서 서고동저 형태의 기압 배치가 만들어지고 북동풍이 불겠습니다. 기온은 한층 더 내려갈 전망입니다. 동해안 지역은 북동풍의 영향으로 지형적인 비구름이 만들어져 비가 내리겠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 이동성 고기압이 전국을 뒤덮겠습니다. 남쪽 해상에서는 제십팔 호 태풍 라가사가 바시 해협을 통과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동쪽에는 제십구 호 태풍 너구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태풍 너구리는 현재 중요한 갈림길에 놓여 있습니다. 두 고기압 사이에 형성된 기압골을 따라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어 북동진할 것인지 아니면 그대로 서쪽으로 직진할 것인지가 결정될 것입니다. 이 진로를 결정하는 열쇠는 바로 이동성 고기압입니다. 만약 고기압의 세력이 약해지면 태풍은 방향을 틀어 북동쪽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반대로 고기압 세력이 강하게 유지된다면 강력한 지압대를 형성해 태풍을 계속 서쪽으로 밀어낼 것입니다. 구월 이십삼일 화요일, 추분. 오늘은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추분입니다. 이날을 기점으로 낮이 점차 짧아지고 밤이 길어지겠습니다. 이동성 고기압은 동쪽으로 이동했으며 제십구 태풍 너구리는 진로를 결정하지 못한 채 제자리에서 정체하고 있습니다. 한편 제십팔 호 태풍은 남중국해로 진입했습니다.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제십팔 호 태풍이 홍콩 부근에 상륙하겠습니다. 앞서 제십칠 호 태풍 미은이 상륙한 데 이어 두 개의 태풍이 연달아 홍콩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태풍의 가장자리에서 형성된 따뜻하고 습한 공기덩어리, 즉 난습류가 우리나라로 유입되겠습니다. 이 습한 공기는 우리나라의 정체에 있던 전선을 자극하여 다시 활성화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전국적으로 매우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기예보, 전국의 비 소식. 서울 수도권과 중부지방은 이십사일 수요일 하루 종일 비가 예보되어 우산 마크가 찍혔습니다. 강원도 영동 지역 역시 비 소식이 있습니다. 물 부족을 겪고 있는 강릉에는 가뭄을 해소할 수 있는 충분한 단비가 내리기를 기대합니다. 남부지방과 제주도 역시 이십사일 하루 종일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는 이십오일 오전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어제 예보보다 이십오일의 비 예보 지역이 더 확대되었습니다. 이처럼 기상 상황은 수시로 변하기 때문에 최신 예보를 계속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태풍 너구리의 미래, 여전한 미지수. 전국이 비를 맞이할 무렵 남동쪽 해상에서는 제십구 호 태풍 너구리가 여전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태풍의 예상 경로는 시시각각 변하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의 기상기관들은 태풍이 북동쪽으로 방향을 전환하는 시나리오와 계속해서 서진하는 시나리오 두 가지를 모두 제시하고 있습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 이씨엠더블유에프 모델에 따르면 태풍은 이동성 고기압 가장자리에 형성된 바람을 타고 서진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시나리오대로라면 태풍은 일본 남쪽 해상을 지나게 됩니다. 이 지역은 평년보다 해수면 온도가 매우 높고 넓은 범위가 삼십 도 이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태풍은 해수면 온도 이십육 점 오 도 이상에서 발달하기 때문에 이곳은 태풍이 더욱 강력해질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최신 예보에서는 태풍 너구리가 일본 도쿄 앞바다에서 북쪽으로 방향을 틀었으며 규슈 부근까지 접근한 뒤 북상할 것이라는 기존 예측이 바뀐 것입니다. 하지만 독일 기상청 아이콘 모델은 여전히 태풍이 규슈 부근까지 직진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실제 경로는 어떻게 될까요? 아직 열흘 정도 남은 먼 미래의 일이기에 변수는 많습니다. 앞으로도 몇 번이고 경로가 바뀔 가능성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최신 기상 정보를 주시해야겠습니다. 이상 날씨 정보였습니다.